원하시는 동거 계약 내용은 다 준비하셨죠?
네, 준비했습니다.
네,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본인이 어지른 건 본인이 청소한다. 동의하시죠?
동의합니다. 자기 물건 외에는 사용하지 않는다. 동의하시죠?
그 어떤 것도요?
네.
아니, 다른 건 알겠는데 화장실 휴지 같은 것도 각자 쓰자는 거예요?
당연한 거 아니에요?
음식도 각자 자기 것만 먹고요?
네.
아, 이럴 거면 그냥 형광등 전구도 각자 바꿔가면서 쓰시죠.
억지 부리지 마시고요. 동의하시죠?
하... 예, 동의합니다. 화장실은 십오 분 이상 쓰지 않는다. 동의하시죠?
예? 무슨 십오 분이에요. 더 오래 쓸 수도 있지.
아, 변비가 있으신가 봐요.
그런 게 아니라 여자들은 원래 오래 써요.
그건 여자 혼자 살 때고요. 지금 같이 사는 거잖아요. 이십 분 드릴게요. 동의하시죠?
동의합니다. 소변은 앉아서 본다. 동의하시죠?
아니, 무슨 남자가 소변을 앉아서 봐요. 이건 절대 안 돼요.
제가 오빠랑 같이 살아봐서 아는데 다 튀니까 앉아서 보시죠?
아, 그럼 나도 하나 추가해야겠다. 샤워하고 배수구에 있는 머리카락 다 치우세요. 저도 여동생이 있어봐서 알거든요.
네, 동의합니다. 친구 부르기 금지. 동의하시죠?
아니, 그럼 뭐 집들이나 하지 말라는 거예요?
그럼 제 친구들 다 불러서 집들이 해도 된다는 거예요?
예뻐요?
여자를 왜 이렇게 밝혀?
아니, 그냥 예쁘냐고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. 아, 동의합니다. 그럼 이 정도로 해서 내용 취합하도록 할게요.
네, 그러시죠.
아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. 이를 어길 시 집에서 쫓겨난다.
그럼 금방 쫓겨나시겠네요.
그쪽이야말로 금방 나가실 것 같은데요.
절대요.
아, 그리고 방은 저기 작은 방 쓰시면 돼요.
제가 왜 작은 방이에요?
저 이미 여기 큰 방에다 짐을 다 옮겨놨어요.
그거야 다시 옮기면 되죠.
아, 그럼 뭐 이사를 한 번 더 하라는 거예요?
제가 옮길 테니까 작은 방 쓰시죠?
저희 죄송한데 저는 몸집이 커서요. 작은 방을 쓸 수가 없어요.
저는 답답한 걸 못 참아서 작은 방 절대 못 써요.
아니, 제가 먼저 이사 왔잖아요.
제가 먼저 계약을 했어요.
가위바위보! 아!
아싸!
아!
제 방에 있는 짐 다 작은 방으로 옮기시죠? 지금 당장.
아! 아, 이사를 두 번 한 것 같네.
왜요?
아니, 라면 혼자 먹는 게 어딨어요.
음식은 각자 먹는다. 벌써 까먹었어요?
아니, 그러니까 진짜 딱 한 입만 먹을게요.
음!
아니, 치사하게 왜 그래요? 한 입만 줘.
싫다니깐요.
아, 진짜 더러워서 안 먹어. 아휴. 한 입만 먹는... 안 먹어, 안 먹어.
음!
야, 진짜 맛있겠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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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이씨.